안녕. 동생 학교 데려다 주는 중. 착한 누나.
따단. 따단. 손이 덜덜 떨려. 보이지도 않아. 카메라가 어딨지?
결제하겠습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지금은 엄마 귀걸이 찾으러 가는 중이에요. 어, 어디였지? 날씨가 좋아가지고 꽃무늬 블라우스. 여기다.
자,
음, 아, 이거 왠지 좋아할 것 같은데?
응, 맞죠? 하여튼 마음에 안 든다 하면 들고 오세요.
네.
응. 감사합니다. 고객님 고마워요.
수고하세요. 짜잔. 엄마가 좋아하겠지? 오늘은 엄마랑 백화점 가는 날이에요. 가는 길에 엄마가 배고프면 화내기 때문에 간식도 챙겼어요.
엄마가 고른 구찌가 무려 기다리는 중. 결국 루이비통을 사게 됐네요.
루비에서 샀어요.
기다리는 중. 언제 와?
어, 적립하신 거 삼만 팔백 원 요거 다 되셨고요.
음. 어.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어, 포인트 많이 되셨죠, 고객님?
한 번에.
네, 다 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방 산 후기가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네. 사세요.
제일 더러운 차네요.
네. 좀 이따 엄마 오면 뜯어보라 해야지. 짠! 드디어 가방 개봉합니다. 엄마가 개봉하는 중. 이렇게, 응. 됐다. 이거 파우치, 이건 뭐지? 열면, 음! 짠! 요게 이제 엄마가 고른 디자인이고요. 너무 예쁘죠? 언박싱 끝!
끝.